지금 보이는 선수 이민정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이민정 선수는 지난주 선수권 대회 때 200m 금메달리스트죠.
예.
원래 200m가 주종목인 선수고.
예.
자, 여기에 올라온 8명의 선수는 제가 준결승 때 보니까 정말 박수를 받아서 만약에 이 자리에서 8위를 하더라도 전부 다 박수를 받을 만한 그런 선수들입니다.
네.
한 조에서 6명씩 탈락이 되는데 탈락되는 선수들 보면은 거기서 거기 아주 근소한 차이거든요.
네. 바늘 같은 구멍을 뚫고 이 결승전 top 8에 오른 선수들의 면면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여자 일반부 결승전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여자 일반부 100m 결승 경기에 참가한 선수를 소개해
자, 1레인에서 준비하고 있는 광양시청의 이하영 선수입니다.
원래 주종목이 400m죠.
네.
선수권대회 금메달리스트 400m에서.
2레인 안동시청 김다정.
네, 올해 시즌에 11초 92.
자, 3레인에서 준비합니다. 진천군청 서지현.
네, 올해 시즌 12초 플랫을 뛰었어요.
자, 4레인에서 뛰겠습니다. 안동시청 김나연.
올해 시즌에 본인의 퍼스널 베스트 기록 11초 97을 뛰었습니다.
우승과 함께 준비합니다. 5레인 광주광역시청 이민정.
자, 선수권대회 200m 금메달리스트죠.
자, 그리고 6레인 안동시청 이현희 선수.
이현희 선수가 선수권대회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8레인 양주시청의 최윤경 선수죠.
예.
기량이 많이 좋아지고 있는 실업 1년차 최윤경 선수 올해 팀을 창단했거든요.
네.
양주시청 하경수 감독이 사령탑인데 기록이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예.
자, 이현희 선수 6레인에 있습니다.
네, 안동시청.
안동시청 선수권대회 11초 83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하면서 금메달을 땄던 이현희 선수도 저는 강력한 금메달 후보로 봅니다.
출발했습니다. 100m 여자 일반부 결승전. 자, 이현희 선수 빠른데요. 6레인의 이현희 밀고 나옵니다.
자, 이현희, 서지현.
3레인도 치고 나옵니다.
자, 서지현, 서지현, 서지현.
3레인의 서지현, 6레인의 이현희. 자, 3레인 서지현입니다. 진천군청 서지현이 우승을 차지합니다.
잠시 후 전광판을
자, 서지현 선수는 이렇게 되면 올 시즌 첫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그렇죠. 자, 종별 선수권 대회 때만 해도 서지현 선수가 12초 플랫을 뛰면서 4위를 했었거든요.
네.
메달을 따지 못했었는데, 자, 이렇게 서지현 선수가 오늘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예.
서지현 선수의 최고 기록은 11초 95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만약에 바람이 좀 도움을 주었다면 더 좋은 기록을 기대해 볼 수 있었을 텐데요. 진천군청의 서지현 선수가 11초 87의 기록을 보여주면서
아, 이렇게 되면 서지현 선수는 본인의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안동시청의 이현희 선수가 은메달, 그리고 같은 안동시청의 김나연 선수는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광양시청의 이하영 선수는 주종목이 400m인데, 자, 100m 스프린트와 함께 경기에서 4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준결승 경기를 봤을 때는 저는 이제 이현희 선수의 몸이 제일 컨디션이 좋다고 보았는데 조금 스타트가 늦은 것이 아마 금메달까지는 좀 어려웠었고요.
네. 네.
서지현 선수가 아주 몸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렇습니다. 자, 3레인의 서지현, 6레인의 이현희의 맞대결이었는데요.
네. 김나연 선수도 어제 400m 릴레이 할 때 3주자로 뛰었는데 제가 칭찬을 많이 했잖아요.
네.
김나연 선수도 이제 몸이 최정상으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아주 이 무더운 날씨 속에서 펼쳐진 경기인데 선수들이 왜 그 어려운 준결승 예선을 뚫고 올라올 수 있었는지 이 결승전에서 보여줬습니다.
네.
자, 3레인에서 뛰었던 진천군청의 서지현, 올 시즌 첫 금메달 그리고 주먹을 불끈 쥡니다.
네.